좋은 후드일까요? 우리 집 주방 후드 뭐가 좋을까 고민되시죠? 후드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벽에 붙이는 벽부형, 상부장 안에 매립하는 상부장 매립형 후드, 아일랜드 주방에서는 뭐 원통형 후드, 기둥형 후드, 인덕션하고 결합되어 있는 후드, 상판 위에서 올라오는 드리프트 후드, 그리고 천장에 매달려 있는 천장 매립형 후드, 뭐 이 밖에도 뭐 여러 가지 후드가 있지만 뭐 대략 뭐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 중에 가장 효율적인 후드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집에서 요리할 때 보면 연기가 사분의 일은 후드로 흡입이 되고 나머지는 옆에서 줄 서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옆으로 빠져나가서 천장 위에 머무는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후드와 화구의 간격이 오십 센티미터가 좋다, 육십 센티미터가 좋다 라고 하면서 교과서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제 생각에는, 어, 후드가 화구에서 십 센티미터 이상 멀어진다면 오십 센티미터나 육십 센티미터나 일 미터나 다 똑같은 결과인 것 같습니다. 고깃집에서 고기를 구울 때 후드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화구에서 십 센티미터 이상만 멀어지면 연기가 옆으로 빠져나가는 걸 경험하셨을 텐데요. 흡입력이 좋은 청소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앞에 먼지도 못 빨아당겨서 그 먼지 위를 지나가야지만이 먼지를 빨아당기는 청소기를 보셨을 거예요. 그렇다면 어떤 후드가 가장 좋은 후드일까요? 현장 여건만 된다면 천정 매립형 후드 팔맥의 누볼라 스텔라라고 하는 제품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천정이 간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후드는 천장에서 흡입하여 공기를 외부로 배출합니다. 사 년째 사용하고 있는 저희 집 천장 매립형 후드 팔맥의 누볼라 제품입니다. 층고는 삼 점 이 미터고요. 후드와 화구의 간격은 이 점 삼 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필터를 빼보면 기름이 가득하고요. 천정에는 오염 없이 깨끗합니다. 그렇다면 후드는 지 할 일을 열심히 하고 있었던 거죠. 제가 봤을 땐 디자인도 백 점짜리 후드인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어, 화려한 모습을 원하기도 하지만 누군가는 아무것도 없는 상황을 원하기도 하죠. 때로는 아무것도 없다면 다른 무언가를 채워넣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후드는 천정 매립형 후드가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후드를 사용할 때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은 후드를 작동할 때 창문을 여는 것입니다. 주방 창문을 생각하셨죠? 주방 창문이 아닌 주방에서 조금 더 떨어진 거실 창이라든가 현관문이라든가 이런 쪽의 문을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창문을 열면 바람이 나간다는 느낌보다는 오히려 들어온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셨을 겁니다. 주방창을 열게 되면 주방창에서 들어오는 바람이 인덕션이나 가스레인지의 연기를 집 안으로 들여보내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주방창보다는 거실이나 작은 방 문을 열어놓는 게 후드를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